이 고마운 형님이라는 표현을 쓰셨어요. 이 아랫동서에게 많은 도움과 또 응원을 해주시는 형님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자신은 아랫동서이고 또 형님의 도움을 받고 있는 위치에서 전도하기가 좀 어렵겠지요?
예, 그렇게 잘해주고 이제 인간적으로 우리가 가까이 이렇게 하다 보면은 참 이렇게 이 복음 이야기가 굉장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저희가 그 구역장 모임을 이렇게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 어떤 그 구역장 형제님이 박 목사님한테 질문을 했어요. 목사님이 이렇게 자고 이제 가까이 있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하고 이렇게 관계를 유지하려는 마음을 가졌다고 얘기하니까 바로 복음 안 전하고 이제 관계를 유지하려고 한 거죠.
네.
목사님이 왜 자네는 그렇게 생각을 하냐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사람한테 복음을 전하면 그 사람을 얻고 안 전하면 잃어버리는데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게 나를 위한 게 아니냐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네.
제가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예천에서 복음 전도하다가 박 목사님한테 혼난 게 생각이 났어요. 한번 제가 이제 그 이렇게 지보나 양서 쪽에 전도를 하다가 우체국에서 이제 좀 높은 데서 일하는 분하고 좀 연결이 됐습니다. 근데 이분한테 이제 바로 복음을 전하려고 하니까 좀 인간적인 마음에 좀 저도 이분하고 관계를 유지하려고 하는 마음이 제 마음에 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간증을 하다가 그 말이 안 나와야 되는데 이제 목사님 앞에서 그 이야기를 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목사님이 되게 저한테 꾸중을 하셨거든요. 그 자리에서 바로 복음 안 전했다고.
네.
그러면서 내가 가나 대통령 영부인에게 복음을 전했는데 그분에게 복음을 전하니까 우리 교회 자매가 되고 우리 일을 하더라 그분이. 그럼 그분에게 복음을 전하면 얻는 거고 복음 안 전하면 잃어버리는 건데 자네는 복음 전도자가 어떻게 그렇게 생각을 하냐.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시면서 제 마음에 탁 심길 정도로 굉장히 뭐라 하셨어요. 근데 그 구역장님이 질문하는데 예전에 예천에서 그렇게 전도하던 때가 생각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한 생명 구원받는 일인데 만약에 시계를 팔면 1,000만 원을 준다 하면은 무슨 수술 써서라도 그거를 막 팔아가지고 돈을 벌려고 하지 않겠냐.
네.
근데 복음 전하는 건 그거보다 훨씬 더 귀한 일인데 내 생명 다 들어도 아깝지 않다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목사님이.
네.
제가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야, 우리가 평소에 이렇게 인간적으로 생각하고 하는 게 참 많구나 이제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복음을 전했다가는 왠지 나의 전화를 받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앞서서 저희들이 많이 물러섰던 것 같습니다.
네.
2022년에는 개인 전도를 하자고 이번에 겨울 캠프 때 말씀을 하셨어요. 이 복음 전도자의 가장 기본적이고 또 대표적인 마음가짐 딱 한 가지 말씀해 주신다면 그게 무엇일까요?
어, 좀 이제 이어서 좀 이야기 드리면은 저희 이제 이번 구역장 모임 때 목사님이 장난치듯 하지 말고 대충 하지 말고 생명을 다해서 해라고 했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걸 듣고 말씀이 하나 생각이 났습니다. 그게 이제 다말에 대한 이야기인데, 다말이 그 시아버지를 통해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았잖아요. 근데 이제 엘도 죽고 오난도 죽고 그 다음에 이제 셀라가 남았는데 둘 다 다 죽으니까 그 시아버지가 마지막 아들을 안 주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상황에서 이제 다말이 시아버지에게 들어가서 동침을 하는데 가부의 의복을 벗어버리고 장녀의 의복을 입고, 그 다음 자기가 아이를 가졌으면 그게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인데 유다를 통해서 약조물을 받아놓더라고요.
네.
지팡이, 도장, 끈을 받아놓으면서 자기 생명을 보호하고, 그 이 지혜로운 여자가 이제 베레스 세라를 낳는 그 생명의 귀한 일들을 했는데, 그럼 이제 가장 천한 위치에서 가장 위험한 위치에서 그 생명을 얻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믿음의 사람들은 그냥 쉽게 어떤 이제 일들을 하는 게 아니라 어렵게 하지만 그 속에서 정말 믿음으로 이제 부딪혀서 이렇게 하는 걸 이제 봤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좀 소극적으로 이렇게 전도를 하는데 목사님 뭐라 하시냐면 끝까지 부딪혀라. 그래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떤 분이 뭐라고 하시냐면, 목사님 제가 복음 전하면 안 듣습니다. 딴 방으로 도망가 버립니다. 도망가면 길은 열려 있잖아. 계속 이야기해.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길은 열려 있는 거야. 이제 그러시면서 이야기하는데, 우리 마음에 예수님이 계신데 마귀가 싫어하지 이야기하면은. 근데 우리 마음에 있는 이 예수님은 저 마귀를 이길 수 있다는 마음을 분명히 갖고 있어야 돼.
네.
그래야 복음이 적극적으로 되고 가감하게 해, 담대하게 해. 하나님 반드시 역사에 부딪히면 그 이야기를 하시는데 이제 질문 없지 그러시더라고요.
네. 네.
<laughs> 제가 보니까 이제 그 마음이 심길 때까지 목사님이 딱 이야기를 하시면서 한 2시간 동안 전도 훈련반을 해주셨어요.
<laughs> 네. 네.
그 상황극도 딱 설정해놓고 이제 어떻게 복음 전하는지 한번 해보라고 하시면서, 그때는 그렇게 이야기하는 게 아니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라고 하면서 이 복음 전하는 부분에 대해서 아주 이제 크게 생각하시면서 모임 때마다 이제 이런 <laughs> 상황 설정을 해가지고 복음 전하는 걸 이제 계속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목사님께서.
네. 네.
제가 이제 그걸 보면서 뭐 다른 어떤 테크닉보다 중요한 게 뭐냐면 이제 우리가 이제 가지고 있는 마음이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진짜 우리가 이 생명보다 귀한 이 복음인데 우리가 한 달에 한 사람씩만 구원받아 보십시오. 날개를 달고 다닙니다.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이 복음 전하면 나 보십시오. 어? 대통령에게 복음 전하고 수많은 CLF 목회자들에게 복음 전하고 난 심장이 아플 때도 있고 정말 몸에 많은 병들도 있었지만 다 이기지 않았습니까? 내가 복음 전하는 동안 하나님 만가지 천가지로 나를 다 도와주셨습니다.
네.
그러시면서 이제 이 복음에 대한 소망을 이렇게 이야기해 주시는데 저희 마음에 어떻게 복음 앞에 살아야 될지를 이렇게 가르쳐 주는 시간이 되면서 야, 복음 전도자라면은 정말 우리가 어려움 당할 마음 가지고 복음 전하는 거구나. 우리가 좀 한 대 얻어맞아도 되고 또 욕먹어도 되고 또 핍박받고 어려움 당해도 되는데 그걸 피하려고 하니까 전도할 사람이 하나도 없게 <laughs> 보이는 거죠.
네.
근데 우리가 부딪힐 마음 가지면은 하나님이 전도할 사람 우리에게 많이 주신다는 마음이 들어집니다.
그동안 이 복음 전도하는 부분에 있어서 너무 긴 잠을 자다가 지금 깨어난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네.
이 복음 전도자의 기본 마음가짐, 물러서지 않는 마음이군요.
네, 맞습니다. <laughs>
네.